안녕하세요. 루나입니다. 오늘 지난번 열 번째 초콜릿 수다에 이어서 열한 번째 이야기로 가보도록 할게요. 오늘 제가 해드릴 얘기는 혼자 있는 시간의 힘 이라는 제가 책을 읽었거든요. 근데 그냥 괜찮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혼자 있는 것에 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이야기 나눠보고 싶어서 왔습니다. 여러분은 혼자 있는 거 좋아하세요? 아니면 여러 명 같이 있는 거 좋아하세요? 근데 사람은 완전히 혼자서도 살 수 없고 또 너무나 사람들과 부대끼고 사는 것도 좀 힘든 것 같아요. 적절한 균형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음, 자, 그러면 혼자 있는 시간, 너무 많이 사람들 사이에서 부대끼다 보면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또 너무 오랜 시간 혼자 지내다 보면 주변에 사람이 그리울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음, 그리고 우리가 살다 보면 사실은 너무 사회 속에서, 직장 속에서, 친구들 속에서 혼자만의 시간이 주어지지 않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. 너무 바쁘다 보면 계속 사람들에 둘러싸여져 있는 내 자신을 발견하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너무나 바쁘고 사람들에 많이 부대낀다면 한번 혼자만의 시간을 어떻게든 짧게라도 가져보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아니면은 나만의 공간이 너무 없을 때는 음, 작게라도 나의 공간, 집이 좁을 때는 나 혼자 생각할 수 있는 책상 하나라도 있으면, 작은 책상이라도 하나 있으면 네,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우리가 살면서 혼자 나의 내면을 좀 들여다봐야 될 때가 있거든요. 그럴 때는 확실히 혼자만의 그런 공간이라든가 시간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음, 다른 사람에게 내 자신을 온전히 이해받을 수 있다라는 건 불가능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나를 제일 많이 이해해주는 사람은 바로 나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, 누구도 내가 원하는 꿈을 대신 이뤄줄 수 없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거, 하고 싶은 거, 네, 찾아내셔서 열심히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이 책은 제목 자체가 혼자 있는 시간의 힘이다 보니까 함께 있다고 다 좋은 영향을 주고받는 것은 아니다. 혼자 있는 것에 대한 장점을 엄청 피력하는 책이거든요. 근데 음, 저도 어떨 때는 사람 만나는 게 좋기도 하지만 굉장히 피곤할 때가 있어요. 어느 순간에 막 사람들 많이 같이 있고 막 이러면 되게 피로감이 몰려들고 어, 내가 왜 여기 이러고 있지? 막 이런 <laughs> 생각이 들기도 할 때가 있어요. 어제는 아는 언니를 만나서 같이 술을 마셨습니다. 근데 언니가 음, 아는 친한 동생한테 백이십만 원을 <laughs> 꿔줬는데 그 돈을 이제 주기로 한 날짜가 삼 개월이 지나도 안 주고, 원래는 너무 친해가지고 하루에 몇 번씩 같이 통화도 했는데 돈을 빌리고 나서 돈 갚아야 될 때가 되니까 연락을 <laughs> 안 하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한테 너무 배신감 느끼고 힘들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사실은 되게 친하고 함께 있어서 좋다고 생각했지만 그렇게 나중에 뒤통수를 때리는 경우에는 <laughs> 진짜 마음의 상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나 가깝게 지내도 그게, 그게 다 좋은 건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네. 어찌됐건 그 언니 빌려준 돈을 받아야 되는데 백이십만 원을 나눠서 갚는다고 했대요. 근데 이제 빌려주는 건 목돈으로 빌려주고 받을 때는 아직 그래서 받았냐고 하니까 또 준다고 나눠서 준다고 했는데 또 연락이 없다고 그러면서 되게 속상해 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그 언니 성격이 되게 좋아서 주변에 사람이 많거든요. 그래서 모두랑 되게 잘 지내는 그런 성격이에요. 근데 저는 음, 같이 친구들도 만나고 이렇게 그 언니도 되게 친해서 만나고 하는데 어, 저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냥 모두랑 다 친하게 지내려고 하진 않아요. 왜냐면 그러면 내가 시간에도 한계가 있고 에너지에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너무 피곤해지거든요. 그래서 내가 정말 오랫동안 사귀었던 친구, 내가 그 친구가 정말 좋은 사람이라는 걸 알고, 그리고 정말 믿을 만한 그런 사람과는 우리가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되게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내가 정말 좋아하는 친구나 괜찮은 사람에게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기도 되게 사실 힘든데, 여러 사람과 다 모두랑 잘 지내는 것 자체는 너무나 불가능하고 시간 낭비라고 생각을 합니다, 저는. 그래서 나와 굳이 안 맞는 사람한테는 저는 막 맞추려고 에너지 쓰지 않고, 그런 에너지는 차라리 더 생산적인 곳에 쓰는 게 낫다라고 생각하는 편이에요. 제가 집에 마이크가 두 개가 있어요. <laughs> 지금 블루에티 마이크하고 그 다음에 에이치 원 엔 마이크 이렇게 딱 두 개가 있는데, 원래는 에이치 원 엔 마이크로 계속 수다를 찍다가 이번에는 블루에티로 찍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소리가 좀 다른 것 같은데 블루에티는 더 날카롭게 잡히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말을 조금 크게 못하겠는 거예요. <laughs> 이게 픽픽 소리가 난다고 예전에 누가 말씀하셔가지고, 네, 그래서 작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랑 좋은 사람 많이 만나면 좋긴 하죠. 음, 하지만 꼭 명심하셔야 되는 게 끝까지 나를 믿어줄 사람은 나뿐이다. 왜냐면 어제 그 친한 언니 만나고서 그 언니가 이제 되게 그 돈 빌려줬던 그 동생도 <laughs> 그 언니랑 십 년 넘게 되게 친한 <laughs> 그런 언니 동생 사이였거든요. 근데 돈 백이십만 원 때문에 이제 관계가 그렇게 되는 걸 보니까 아, 되게 씁쓸하더라고요. 네. 그리고 항상 혼자여도 괜찮다 이런 마음이 있으면 고독을 두려워하지 않는 강인함이 생긴다고 해요. 여러분은 혼자 식당 가서 밥 잘 드십니까? 저는 사실 혼자 뭘 한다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되게 컸거든요. 대학 갈 때까지. 근데 이제 대학을 가서 제가 이제 등록금을 벌어야 되고 해서 다른 동기들은 이제 수업 끝나면 뭐 술도 마시고 놀고 하는데 저는 그런 여유가 없었거든요. 그래서 바로 과외를 하러 가고 알바를 하러 가고 그때 되게 외롭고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수업이 어떻게 위에 집에서 책상 끄는 소리가 너무 크게 났네요. 들리셨나 모르겠네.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혼자 밥을 먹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너무 배가 고프니까. 수업 끝나고 이제 알바도 가야 되고 수업 끝나고 거의 제가 알바를 막 밤 열두 시 막 이때까지 하고 그 다음에 아침 일찍 일어나서 대학 학교 공부하러 가고 막 이런 생활이 반복돼서 되게 죽을 만큼 힘들었거든요. 근데 죽진 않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한때는 과외를 하다가 나도 모르게 제가 조는 것 자체를 몰랐어요. 근데 옆에 과외 받던 학생이 어, 선생님 이렇게 했는데 제가 목, 모가지가 뒤로 <laughs> 넘어갈 정도로 그렇게 저도 모르게 졸았던 적이 있어서 깜짝 놀랐거든요. 그래서 그때 혼자 밥 먹고 혼자 이 집 저 집 뭐 알바로 과외도 다니고 그때 이제 제가 좀 강인해졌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이렇게 혼자서 밥도 잘 넘어가고 혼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구나. 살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그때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좀 그러다 보면 외로울 때도 있었죠. 그리고 어, 학교 수업 끝나고 과외를 가야 되는데 친구들은 뭐 술 먹으러 가고 같이 가자고 막 하는데 저는 돈을 벌어야 되니까 이제 못 가고 그럴 때 되게 외롭고 어, 되게 큰 자제력이 필요했죠. 근데 이제 살다 보면 그렇게 뭔가 외로울 때, 혼자 있을 때 그 시간을 버티기 위해서는 뭔가 나만의 기술이나 방법이 또 필요하지 않나 싶을 것 같아요. 근데 그때 그 순간에 좀 외로울 수 있지만 또 나는 내 눈앞에 할 일이 너무나 많고 이걸 집중하지 않으면 안 되니까. 그래서 외로움을 극복하는 가장 좋은 건 그냥 자포자기하고 누워있는 것보다는 빨리 털고 일어나서 내 눈앞에 일에 집중해서 몰입하는 것. 어떤 일에 집중하고 몰입하는 것 자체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다른 일을 잊어버릴 수 있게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어, 제가 지금 다리가 좀 저려가지고. <laughs> 네, 제가 앉아있는데 다리가 저리네요.
그리고 이제 그냥 외로울 때 내가 아무리 내 속마음을 친한 친구한테 말한다고 하더라도 그게 그 친구한테는 다 이해가 될 수 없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냥 책을 읽으면서 책에게서 위로를 받는다. 그래서 독서에 몰입하니까 그것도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뭔가 혼자 있는 시간에 음, 그런 시간을 성장의 기회로 삼고 그렇게 내 자신을 키우는, 힘을 키우는 시간이다 라고 생각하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죄송해요. 제가 책을 넘기면서 <laughs> 계속 말하다가 정적이 흘렀죠. 그래서 뭐 따뜻한 물에 목욕을 한다거나 스트레스 푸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술, 담배는 많이 하지 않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순간적인 뭐 스트레스 해소는 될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볼 때는 너무 건강에 안 좋으니까. 네. 그리고 저는 또 일하면서 되게 좀 힘들었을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좀 직장 생활하면 좀 힘들 때 사실은 다른 사람들한테 좀 만나고 내 마음을 이해받으려고 막 그렇게 한 적이 있어요. 근데 그렇게 하면 할수록 제가 더 외롭고 힘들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깨달은 게 나를 이해해줄 사람은 진짜 내 자신밖에 없구나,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. 네. 여기 보면 <laughs> 외톨이의 고뇌 <laughs> 라고 나왔는데, 외톨이가 이제 혼자 있는 그런 외톨이죠. 고뇌하는 거예요. 근데 그럴 때 혼자 있으면서 외톨이가 되어서 계속 계속 에너지를 축적하는 거죠. 그 에너지라는 건 자기의 능력을 쌓는 거겠죠. 그러면 그 다음에 비약을 향한 아주 중요한 발판이 된다고 해요. 그래서 혹시 혼자 있는 시간이 있으실 때 외롭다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나를 성장시키고 발전시키는 시간으로 생각하시고 네, 그렇게 보내셨으면 좋겠어요.
저는 오늘 수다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더 좋은 수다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여러분, 좋은 밤 보내시고 꿀잠 주무세요. 좋은 꿈 꾸세요. 안녕.